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19년 2월에 등록한 2019년식 3.3 터보 4륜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의 더 K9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8천만 원 이상의 제일 고가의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서 가득한 기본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넣을 수 있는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 장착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고급스럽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지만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하지 않는 만큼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지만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최고의 컨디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차량 가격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3,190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외장 색상 이름은 디크로마 블루 색상을 가진 차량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보신다면 더욱더 어두운 빛으로, 그리고 밝은 곳에서 보신다면 더욱더 매력있는 색감으로 느끼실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색상을 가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본넷도 자세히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교환 부위도 전혀 없다 보니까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백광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번호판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 이력도 없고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앞 번호판 숫자가 두 자리 숫자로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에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이, 그리고 광택도 잘 들어가 있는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그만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최상의 등급에 맞게 사계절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4륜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휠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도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옵션부터 하나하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대형 세단 찾기 어렵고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부터 먼저 살짝 보여드리면 실내 색상은 더욱더 매력적이고 더욱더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개수가 2개에서 3개로 추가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가 도어 트림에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승차감으로 더욱더 편안하게 그리고 장거리 주행도 즐겁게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더욱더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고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최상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리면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깨끗한 후면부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확인시켜드리면 3.3 터보 엔진의 차량이라서 마스터즈 레터링 고급스럽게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신 침수 흔적부터 먼저 확인시켜드립니다. 속부분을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볼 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묵혹, 작은 흠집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상품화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휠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보시면 이쪽은 휠 외곽에 아주 작은 까짐만 조금씩 보여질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디크로마 블루 외장을 가졌고요. 그리고 실내에는 깨끗하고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1인신조 차량인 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넣을 수 있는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이라서 그만큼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최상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많은 옵션들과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깔끔하게 매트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리얼 우드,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자세히 비춰드려도 손톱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주름 찾기 어렵고요. 그리고 훼손 무너짐 당연히 없는 정말 깔끔한 운전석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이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3.3 터보 엔진의 최상의 등급에 맞게 고급스럽게 전자식 계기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2만 6,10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 이력도 없지만 1인실 차량이고요. 그리고 교환 부위도 전혀 없다 보니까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때문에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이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안전하고 오랜 주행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시동소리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모습으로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차량이라서 많은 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만족도 높은 주행까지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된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촉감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까지 핸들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되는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꼭 필요하신 옵션이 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버만 열고 썬루프를 닫고 주행을 하시더라도 더욱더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의 천정 마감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한 화질로 2분할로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차량이라서 긴 길이를 가진 대형 세단이지만 걱정 없이 안전한 주차하실 수 있는 옵션도 큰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많은 옵션들과 풀 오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주행 중에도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잘 잡고 있고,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고요. 주름 찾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 필러도 소개드립니다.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가득한 옵션, 그리고 고급 소재, 고급 가죽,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최고의 컨디션까지 모두 확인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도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도어 트림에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개수가 2개에서 3개로 추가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색상도 64가지까지 많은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전혀 없이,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면 좋아하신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승차감, 그리고 더욱더 좋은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VIP 시트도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소개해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3단 통풍, 3단 열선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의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의 차량이라서 2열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열에서도 케이블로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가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의 천정 마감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가죽, 고급 소재, 그리고 고급 옵션들이 모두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또한 구석구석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2열 모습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에 가격을 말씀드린 것처럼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큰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이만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9년 2월에 등록한 2019년식 3.3 터보 4륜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의 더 K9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8천만 원 이상의 제일 고가의 최상위 등급에 맞게 가득한 옵션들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넣을 수 있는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외장 색상은 정확한 이름은 디크로마 블루, 더욱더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운 색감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은 더욱더 매력있고 정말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모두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지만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선택도 할 수 있고 안전하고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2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가격은 3,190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이 흡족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